지난 구월 이십일 닌텐도는 전세계 사백칠십만 대가 넘게 판매된 자사의 최신 게임기 닌텐도 스위치를 한국에서 정식 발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는 티비에 연결해 사용하거나 휴대해서 이동하며 사용할 수도 있고 컨트롤러 양쪽을 분리해 각각을 따로 조작할 수도 있어 언제, 어디서, 누구와도 즐겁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매일은 십이월 일일로 예정되어 있고 아쉽게도 본체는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배틀그라운드가 왕좌에 올랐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지난주 스팀 동접 백삼십사만 명을 돌파하며 지난해 도타투가 세운 백이십구만 명을 제치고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스팀 역사상 최고 기록으로 당일 이 위와 삼 위의 동접수를 합친 수보다 더 많은 기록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이와 동시에 글로벌 판매량 천이백만 장을 돌파하며 국내 게임으로는 유례없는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블루홀 김창환 피디는 유저분들은 물론 여전히 만족하지 않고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향해 뛰고 있는 세계 곳곳의 배틀그라운드 팀들에게 감사하다. 하지만 배틀그라운드는 이제 시작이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배틀그라운드는 올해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모바일게임 데스티니 차일드가 주최한 총상금 일억 원 규모의 일러스트레이션 콘테스트에서 코피노를 주제로 한 작품의 특별상을 수상해 논란이 있었습니다. 코피노란 한국인 남성과 필리핀 여성 사이에 태어난 자녀를 이루는 합성어입니다. 관광 또는 사업으로 필리핀에 방문한 한국 남성들에 의해 태어나고 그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며 버림받아 대부분의 코피노들이 차별받으며 가난하게 살고 있습니다. 해당 작품의 일러스트레이터는 캐릭터 설정에 대해 필리핀의 빈민가에서 태어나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모종의 수입으로 연명하는 코피노 출신이며 자신과 엄마를 버린 아빠를 찾아 죽이기 위해 전재산을 털어 한국으로 밀입국을 계획하지만 밀항선 내에서 장기를 적출당한 뒤 토막난 시신으로 바다에 버려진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작품의 특별상 수상 논란이 거세지자 데스티니 차일드 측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해당 작품의 수상을 취소하며 작품이 작화적으로는 공모전의 취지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판단했으나 소재 및 숨겨진 메타포, 설정 등이 유저 모두가 감상하기에는 부적절함이 있어 이와 같은 결정을 내렸다 라고 전했습니다. 사회적으로 민감할 수도 있는 주제인 만큼 캐릭터 설정에 더 신중했어야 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상 땅콩이었습니다.